비싼데 많이 드시라고.
많이 드시라고. 오히려 그런 마케팅이 오히려 더 먹힌다니까.
오히려 그런 마케팅이 훨씬 잘 먹히는 것 같고.
그 뒤부터 내가 재료와 타협하지 않는 민쿡을 붙인 거야.
그래. 그럼 그것 좀 얘기해 줘 봐봐. 여름이잖아요. 근데 아까 거기는 이렇게 그 외부로 나가는 문이 있잖아.
어,
문이 있고 창문이 있잖아. 근데 우린 집합 건물이라 문이 없고 창문이 없어요, 주방에.
어, 응, 응.
그래서 우리는 그게 내가 1,000만 원 넘게 들어가지고 그 15평인데 주방에 급기도 있고 배기도 있고 다 있어. 근데도 열기를 잡는 게 힘들잖아. 그 열기를 어떻게 잡아야 돼?
간단해. 에어컨을 설치하면 돼.
에어컨을 설치했는데도 안 되던데?
에어컨을 전체 공기를 시원하게 해주는 에어컨 설치하는 게 아니고 내 얼굴 머리에서 때려주는 에어컨 설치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내가 조리, 니네같이, 그렇지.
어차피 멀리 못 가니까.
너네같이 작은 주방들은 어떤 식으로 일을 하냐면 이게 움직이는 동선이 아니고 옆에 전달하는 식의 동선이란 말이야. 그러면 그 작업자가 잘 안 움직여, 그 자리에서.
그렇지, 맞아, 맞아.
그럼 거기 머리에만 때려주는 에어컨을 달아주는 거야.
우리 거기 딱딱딱딱 거기 서가지고 그 딱 그 자기 그 일만 하고동 착착착착 나가니까.
그렇지. 거기만 때려줘야지. 그리고 너무 높게 설치하면 안 돼, 또.
아, 우리가 너무 높게 설치했나?
왜냐면 윗공기는 굉장히 뜨겁거든. 그래서 내가 키가 만약에 170이다 그러면은 한 100, 머리 위에서 190 정도의 그 에어컨 설치해서 바로 차가운 바람이 내 머리를 떨어지게 하는 방법밖에 없어. 그 안에다가 그 천정형 에어컨 있잖아. 아무 소용이 없어. 왜냐면 천정 에어컨은 그 윗공기를 빨아들여서 내주는 거잖아. 윗공기가 너무 뜨겁기 때문에 내려온 공기는 그냥 미지근해져.
그러니까
그 에어컨 트나 마나야, 그거는.
형 말한 대로 그 16평 삼성짜리에서 나온 거 있어요. 벽걸이 중에 제일 큰 거.
음,
그거를 아줌마들한테 속에 넣어놨더니 그게 문제가 뭐였냐면 그렇게 말한 대로 생각보다 차가운 공기가 안 나왔고, 첫 번째는.
음, 그렇지. 어.
두 번째는 그렇게 사람 앞으로 써였을 거 아니야. 그랬더니 간택기에 사람 써 있는 사람들 앞으로 내놨더니 불꽃이 이제 이게 막 일어가지고 안 끓는 거야.
일어나니까,
빨리빨리 나가야 되는데.
어,
그러니까 그 효율이 없으니까 아줌마들이 계속 그걸 꺼버리더라고.
전문가가 달아야지.
또 여기서 결론 나오네.
뭐, 그렇지.
그렇지. 여기서 또 <laughs> 주방동성 전문가 민쿡한테 또 컨설팅 받아야 되는 거지.
그래. 국내 유일의, 국내 최초 키친디렉터 민쿡한테 의뢰하면 돼.
근데 좀 비싸.
비싸. 너 있잖아. 직원들 인센티브 주냐?
나는 인센티브 안 줘요. 나는 옛날에 나는 인센티브 되게 많이 줬어요.
인센티브 어떻게 생각해?
옛날에.
그럼 인센티브를 얼마씩 줬는데?
한 달에 퉁 다 치면은 한 40만 원, 50만 원.
어,
극성수기에는 1인당 한 40만 원, 50만 원. 결론적으로 얘기하자면 부작용이 엄청 많습니다.
그렇지. 어떤 부장이 있어?
엄청 많습니다. 그 사람이 예를 들면 300만 원을 받아요. 그때 당시에는 이제 옛날이니까 300만 원을 받아요.
어, 어,
그러면 나는 총 해서 50만 원의 인센티브가 들어갔잖아요.
어, 어.
그러면 나는 월급을 350만 원 줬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 어, 어.
그럼 거기에 대한 나의 기대치가 있잖아요, 또.
그치, 그치. 일에 대한 기대치.
근데 그분들은 월급은 300만 원이에요.
어.
50만 원은 없어. <laughs> 머릿속에 없다고.
아니, 그래도, 아니, 막, 뭐냐면 이거야.
응.
300만 원, 50만 원 받았잖아.
아, 아.
우리 350만 원 줬잖아.
응, 응.
그 사람들은 그냥 50만 원이 뭐냐면, 나 일 더 했으니까 그만큼 받았다 생각.
그러니까 너무 당연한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거지. 그리고 월급으로 책정되지 않으면 그거 잊어버리게 돼.
아, 그렇죠.
그러니까 고마워하진 않아도 되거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거기에 대한 다음번에 그거를 안 주면 또 문제가 돼.
아, 그렇죠. 안 주면 되게 섭섭해하고, 오늘, 그러니까 이제 계속 이제 바라게 되죠.
맞아.
왜냐면 오늘 바빴는데,
바쁜 기준이 뭐야?
오늘 분명히 이거 넘었는데, 사장이 한번 쏠 때 됐는데, 이게 너무
응. 맞아. 나도 그렇게 해봤었거든. 근데 진짜 안 좋은 게 그렇게 일매출에 대해서 인센티브를 주는 거야.
차라리 그냥, 예를 들면, 뭐, 작은 뭐 예를 들면 지금 요즘에 되게 더우니까 뭐, 예를 들면 뭐, 커피 한 잔을 돌린다든지, 수박, 뭐 이런 거를 돌린다든지, 요렇게만 그냥 가시고, 너무 더운데 고생했다, 이런, 요 정도로만 가시고, 차라리 내가 예를 들면 50만 원을 더 이렇게 준다라고 하면, 30만, 월급에다 30만 원을 더 얹어주는 게, 월급날에 30만 원을 얹어주는 게, 아, 그래도, 아까 그거보다는 훨씬 낫다는 거지.
월급을 더 주는 게 나아. 어. 수박도 그것도 인센티브네. 일로 주는 것보다 낫긴 해, 그게. 그 낫지. 근데 나는 안, 어.
아까는 그거보다는 훨씬 낫다는 거지.
근데 나는 그것도 아예 그냥 하지 말아야 돼.
아, 하지 말라는 거라고?
왜냐? 인센티브는 의미가 없. 그러니까 어떤 그 사람도 좋아하지. 근데 난 내가 들어간 비용 대비 그 효과 없다는 거야. 근데 고마울 거라고 생각해서는 안 되지만 나도 사람이기 때문에 그 생각을 한단 말이지. 그러면 안 되더라 이거. 인센티브는 나는 반대한다는 얘기야. 너는 어떻게 생각하는지 물어본 거야.
나도 반대요. 나도 반대예요.
차라리 그럴 용기가 있다면 그냥 월급을 주는 게 맞는 거야.
내 월급을 후하게 주라. 약간 이게 훨씬 더,
그리고 절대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단 말이야. 내가 인센티브 줬으니까 네가 고마워야 된다. 이런 생각을 사람이 하게 되거든.
사람이니까 하게 되지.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한 의도 자체가 잘못됐다고 나는. 그 업주가.
원래 그런 생각을 하지 말아야 되는데,
정말 그 사람이 그렇게 잘하고 고마우면 월급을 딱 책정해줘. 그 사람들은 고동적으로 바뀌어 하거든. 또 흥분해가지고 또 꾸준히 씨.
사람인지라 그런 생각을 하게 되지. 사람인지라 되게 섭섭하게 생각을 하지.
나도 그걸 되게 오래 했거든. 되게 오래 했거든. 근데 그게 계속 문제가 되더라고.
내가 좋아하는 말 중에 코브라의 역설이라는 말이 있어요. 코브라의 역설.
또 어려운 말 한다.
아니, 어려운 말이 아니야. 되게 재밌는 얘기야. 영국이 이제 인도 점령할 때 동인도 회사를 세워가지고 막 이렇게 그렇게 점령했잖아요.
응,
근데 영국 사람들이 와서 보니까 인도에 코브라가 너무 많은 거야.
응, 응,
징그러운 거지. 그래가지고 코브라를 다 없애고 싶은 거야.
응,
그래가지고 코브라를 한 마리씩 잡아오면 얼마씩 주겠다. 그래서 코브라를 박멸하려고 그랬어.
응. 근데 코브라를 더 키웠구나, 그 새끼.
그래가지고 몇 년 지났거든?
어,
그래서 통계를 해보니까 코브라가 전혀 없어지지도 않고 오히려 코브라가 더 늘은 거야. 그 왜 그런가 봤더니, 걔네들이 그거
바로 난 그 생각 났잖아. 양식이.
돈을 더 받으려고 코브라를 키우는 거야. 농장을 하는 거야, 그냥. 그러니까 전혀 그게 내가 의도했던 거랑은 전혀 다르게 흘러가더라고.
어, 다른 영역, 맞아, 그럴 수 있지.
약간 나는 그거 들었을 때, 와, 그래, 맞구나. 그래. 인센티브라는 게 이런 효과가 있는 거구나.
어. 아, 느낌이 있어. 그럴 수도 있겠다, 진짜.
이런 효과가 있구나.
그래. 맞아, 맞아.
자기 우리 그 경영자들이, 우리 지금 사장들이 생각하는 의도와는 전혀 다르게 흘러가는구나.
어, 음. 그렇지. 그러니까 실행을 한 직원들 입장에서는 첫 번째, 일정한 보수를 주는 게 투명하다고 느끼는 거야. 난 너네들한테 그렇게 생색내는 꼴로 난 받고 싶지 않아. 이것도 있어. 야, 내가 좀 더 했다고 너네들 나한테 생색내지 마. 이런 것도 좀 있단 말이야. 직원들 입장에서는.
음,
그러니까 아예 직원, 사장이 만약에 직원한테 그렇게 고마운 마음이 있다면 그냥 두 달 고생해서 그 다음 달부터 딱 월급을 책정해서 올려주거나 아니면 교통비를 일정하게 주는 거야. 또.
음, 음, 음,
잘하든 못하든 상관없이 손님이 많든 적든 상관없이 일정한 교통비를 주거나 아니면은 뭐 우리 같은 경우에도 지금 교통비를 주고 있거든.
음, 음, 음,
교통비가 안 주면 그냥 뭐 임대료를 지원, 임대료를 뭐 월세를 지원해 주는 거지.
음,
외지에서 내가 회사가 여기서 너무 다니고 싶어서 들어왔어.
음,
그럼 50% 우리가 지원해 주는 거지.
음, 음.
있는 동안에. 그런 것도 방법이야. 인센티브 주지 말고.
조금 더 깊이 들어가면 사장님이 이건 좀 짚어야 될 것 같아요.
깊이 들어가야 돼?
사장님이 그렇게 예를 들면 내 옛날처럼 50만 원을 더 주는 이유는 막 이렇게 바쁘고 막 이러면 짜증내지 말고 미안하니까 짜증내지 말고 손님한테 좀 웃으면서 대하고 그리고 너네들끼리도 좀 으쌰으쌰 하면서 하고 그리고 내가 이렇게 돈을 벌게 되면, 그러니까 손님이 많게 되면 사장이 돈을 번다 이런 느낌이 있잖아, 그 사람들이.
미안하니까.
그러면 아, 나만 버는 게 아니라 이 돈은 너네들도 같이 나눠주는 거다 이런 이렇게 선순환적인 이렇게 하려고 그렇게 주는 거잖아.
의미는, 의미가.
그 의도는 그거잖아. 전혀 그게 안 들어간다고.
안 돼. 네 말대로 딱 코브라 그거네.
전혀 안 들어간다고.
의도와 전혀 다르다는 거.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거는 차라리 사장님, 그러니까 그런 사장님의 또 특징은 내가 그랬듯이 코멘트를 별로 많이 안 한다고.
누가?
사장이.
아, 줄 때?
그냥 이렇게 주면서 아, 알겠지. 알겠지. 이걸 받으면 고마우니까 아 그래 우리 바빠도 열심히 해보자 막 이렇게 하겠지라고 하는데 그럼
근데 인센티브는 어쨌든 간에 감정 싸움이 생겨.
아, 감정 싸움.
감정의 어떤 그런 서로 간에 그 실랑이가 생기는 거야. 주네 마네.
아, 그리고 인센티브를 주시더라도 꼭 정말 꼭 똑같이 주십시오.
그렇지, 똑같이 줘야지.
차등 주지 마세요.
아, 금액을? 그러네.
실장님 얘기하지 마. 실장님.
아, 사람을 차등해 주지 말라고?
사람을 차등해서 주지 마세요. 절대로 다 알고 있습니다. 자기들끼리 꼭 얘기해요. 그러니까 그분들에게 그 돈을 주지 마라 이런 게 아니라 그 돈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돌려면 월급을 좀 더 세게 줘라. 이런 거죠. 이런 거죠.
월급이 더 나은 것 같아. 나도 또 이렇게 줄 때, 아, 이 정도는 줘야 된다 생각하고 주는 거고, 근데 또 그렇게 받으면 또 그만큼 해요, 사람들은 또. 줬다, 줬다, 안 줬다 하면은 신뢰도 깨지고, 뭐, 투명하게 해야 돼, 뭐든지. 뭐든지 사람 관계는 투명해야 돼. 뭔가 이렇게, 이게 어떤 정신 싸움을 하면 안 돼. 에너지를 뺏기면. <clears throat> 아, 자, 마치겠습니다. 여보세요?